자, 그럼 이번엔 함수의 극대에 이어서 함수의 극소에 대해서도 얘기해 보는데, 직전에 함수의 극대에 대해 생각보다 자세히 얘기했기 때문에 그때의 느낌을 반대로 뒤집어 생각하면은 자, 함수의 극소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우선은 함수의 극소에 대해 간략히 소개부터 해볼게요. 함수의 정의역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그 함수의 정의역 안에서 특정 구간 또는 국소적인 부분에서 함수의 값이 가장 작다고 할 수 있는 지점, 자, 그런 지점이 보이면은 그 함수 그 지점에서 극소다라고 얘기하거든요. 함수의 극소에 대한 정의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볼게요. 함수 fx에서 x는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하여 fx의 값이 fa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럴 때 함수 fx는 x는 a에서 극소라 한다는 건데, 함수의 극대의 정의에 비해서, 자, 직전에 함수의 극대에 대해서도 정의를 살펴봤었죠. 함수의 극대의 정의에 비해서 여기 부등호 방향이 돌아간 것 빼고는 자, 그냥 다 똑같이 적혀 있는 것 뿐입니다. 그러면서 이 정의를 이 그림과 싱크를 맞춰갖고 좀 생각해 보는데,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이와 같다고 하고요. 자, x는 q 근처를 좀 볼게요. 그러면서 이 a를 q로 바꿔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 함수 fx에서 x는 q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하여 fx의 값을 쭉 보면은 그 fx의 값이 fq보다 크거나 같죠. 그러니까 이 구간 내 함수 값을 쭉 보면은 fq보다 더 작은 값이 보이질 않습니다. 그러면은 이 함수는 x는 q에서 극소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옆에 가서 x는 s 쪽을 볼게요. 자, x는 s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하여 fx의 값을 쭉 보니 그 fx의 값이 이번엔 fs보다 크거나 같네요. 그러니까 이 구간 내 함수값을 쭉 보면은 자, fs보다 더 작은 값이 보이질 않습니다. 그러면 이 함수 fx는 x는 s에서도 극소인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극소값이란 용어도 보이는데 그냥 극소인 지점에서의 함수의 값이 극소값인 거고, 그럼 이 함수 fx는 x는 q에서도 또 x는 s에서도 극소니까 이 함수에서 fq 또 fs가 극소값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극값이란 용어도 추가로 드러나야 되는데, 이전에 얘기했던 극대값과 직전에 얘기했던 극소값을 통틀어서 극값이라 하거든요. 그러면 이 함수를 계속 예로 들자면 이 함수 fx에서 fpfr이 극대값인 거잖아요. 이 함수 이렇게 두 개의 극대값을 갖잖아요.
그리고 또 직전에 얘기했듯이 FQFS라는 이 함수는 두 개의 극소값을 갖고, 그러면 극값은요, 극대값하고 극소값을 통틀어 가지고 극값이라 한다는 거니까요. 이 함수 fx는 이렇게 총 4개의 극값을 갖습니다. 극대값 둘, 극소값 둘. 자, 여기까지 정리되죠. 함수의 극대, 또 극소, 그 다음에 극대값, 극소값, 극값까지 이 용어들 앞으로 혼동되지 않도록 정리 잘 해 둡시다.